이십삼 장 전체는 이제 유대교 지도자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일곱 가지의 화를 선포하시는 그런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들은요, 모세의 자리에 앉았지만 소경된 인도자에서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것과 같다 하는 겁니다. 천국문을 닫고 자기들도 들어가지 않고 다른 사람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자들이 바로 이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판은 이들에게 임할 것이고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이다. 주님께서 경고의 말씀하셨습니다. 이 유대교 지도자들은요, 그리고 선지자들을 선지자로 보내심을 받은 세례 요한도 영접하지 않았지요. 그리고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에 더하여 이들이 행할 악행은 무엇인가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보내실 사도들과 제자들 또한 영접하지 않고 핍박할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삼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고 십자가에 못 박고 두 중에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구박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보낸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직접 보내시는 것입니다. 성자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제 본 모습을 드러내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본체이신 우리 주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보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유대, 유대 지도자들에게 이들을 보내 선지자들, 지혜 있는 자들, 서기관들을 보내겠다. 이들은 누구를 의미하느냐? 바로 교회의 지도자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세우실 그 교회의 지도자들, 사도들, 제자들을 보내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교회 지도자들 중에 또한 이들은 박해할 것입니다. 유대교, 유대교의 지도자들이 이들을 박해하고 더러는 죽이고 십자가에 못 박고 더러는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핍박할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 똑같이 십자가에서 고난과 죽임을 당하신 예수님의 그 길을 바로 사도들과 제자들도 그와 같이 걸어갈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초대교회에서 실제로 이 사도들과 제자들은요, 교회 지도자들은요, 상징, 상징적으로 그냥 십자가를 져라 그런 그 정도가 아니라 진짜 그들의 삶은 자기 목숨을 부인하고 살았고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랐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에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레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에서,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구약 성경에서 첫 번째 살인으로 기록된 것이 바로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죠. 그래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첫 번째 피로 흘린 의인의 피로부터 마지막에 있는 사가랴의 피까지 핍박당하고 유대교에서 지도자들에 의해서 핍박당하고 순교당한 선지자 사가랴의 피까지, 그리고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제, 사도들과 제자들의 모든 순교의 피까지 다 유대교의 지금 지도자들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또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게 돌아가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책임을 물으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믿는 자들이 핍박당하고 순교당하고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한 것이 그, 그저 힘이 없어서 그렇게 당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에 다 친히 보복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요, 그 자, 제, 사도들과 제자들의 앞날에 대해서 이렇게 미리 예언을 하신 겁니다. 사도들과 제자들은 이 땅에서 예수님을 가시는 그 길을 똑같이 갔는데 이 땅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축복과 영광과 승리를 얻지 못한 것 같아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듯이 복음을 전하다가 박해를 당하고 미움을 당하고 순교를 당하는 것이 예수님의 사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많은 베드로부터 베드로 사도를 비롯한 많은 사도들과 사도 바울과 초대 기도, 지도자들이 이런 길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초대 교회의 역사는요, 평안한 역사가 아니었어요. 수난의 역사, 박해의 역사, 순교의 역사가 초대 교회의 역사입니다. 이 기독교의 역사가 일 세기부터 시작해서 그 로마 시대에 한 삼 세기까지 지속되는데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공의, 인정하는 칙령을 내립니다. 그 밀라노 칙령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기독교를 더 이상 박해하지 않게 되고 이후에 로마의 국교가 돼요. 기독교가. 그때까지는 엄청난 핍박을 당합니다. 시대별로 간단하게 보면은 일 세기 네로 황제, 우리 많이 알려져 있는 네로 황제 때는 로마의 대화재가 있었어요. 요즘에 참 화재가 많은, 많이 일어나는 시대인데 로마에도 대화재가 있었습니다. 그 화재를 기독교인들의 책임으로 돌려요. 네로 황제는. 그래서 수많은 기독교인들을 십자가형에 처하고 그 로마 콜로세움이라고 하죠. 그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 밥으로 주고 화형에 처하고 그랬, 그랬다는 거예요.
이 세기 초에 안디옥의 교회의 감독이었던 이그나티우스는 순교를 하게 되는데, 또 이 감독은 로마 콜로세움에 있는 맹수의 콜로세움에서 맹수에게 찢겨서 순교합니다. 그가 남긴 기, 글이 있어요. 그래서 순교 전에 편지를 남겼는데 아직도 그 편지가 남아 있습니다. 또 사 세기 초에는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라는 로마 황제 때는 기독교의 대박해가 일어납니다. 이제는 그 거의 기독교가 공인되기 바로 직전에 아주 큰 박해가 있었는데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또 순교합니다. 수많은 사람, 교회가 불태워지고 성경이 불타고 예수 믿는 자들이 고문당하고 처형당하는 수많은 그런 박해의 기록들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흘리신 이 십자가에 흘리신 이 피, 고난의 피는 그저 예수님께서 너, 너희는 자기를 부인하고 나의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신 이 말씀이 그저 그냥 상징적으로 지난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에서는 수많은 사도들과 제자들, 순교자들이 피를 똑같이 주님과 같이 똑같이 피를 흘렸다 하는 거예요. 그 위에 세워진 것이 기독교고 그 위에 세워진 것이 교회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심판을 선포하셨잖아요. 이십삼 장 전체에서 화 있을진저 화를 일곱 번 얘기하시면서 심판을 선포하셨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저들을 심판하시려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오늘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 삼십칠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주님께서 한탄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보내신 그런 선지자들, 그런 자들을 여러 번 보냈으나 그들은 영접하지 않았어요. 거부하고 핍박하고 죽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자꾸만 품에 안으시려고 했다 하는 것이죠. 여기서 암탉의 비유가 나오는데 실제로 이제 그 시골 지역에서 암탉이 어떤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뭐 그 동네에 불이 났다든지 집에 불이 났다든지 닭장에 불이 났다든지 해서 위험에 처하게 됐을 때 그 새끼들을 다 날개 아래 이렇게 모은다고 해요.
그래서 새끼들을 지키는 경우들을 실제로 많이 봅니다. 어떤 심한 그런 불이 나서 이 죽은 어미 닭을 살펴보다가 사람들이 어, 어미 닭 밑에 이렇게 들여보, 들춰보면 병아리들이 아직 거기서 살아있는 것을 발견한 경우들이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어미 닭과 같은 그런 상징을 보여주신 거고, 예루살렘 백성들은 이 병아리와 같은 이런 상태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자꾸 모으기를 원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불을, 어, 심판을 당하기 전에, 이 엄중한 심판을 당하기 전에 이들을 구원하시려고 엄청난 하나님의 예수님께서 노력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그 유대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삼십팔 절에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이제 그러한, 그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심판만이 남았을 뿐이죠. 너희 집은 예루살렘 성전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이제 예루살렘 성전은 황폐하고 버림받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제 자기 백성들의 위에 임하실 그 예루살렘 성전에 임하셨던 하나님께서는 그곳을 떠나신다는 거예요. 떠나시고 그 성전은 버림받을 것이고 황폐하여 질 것입니다. 삼십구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실 것, 하셨, 하시니라. 종말의 마지막 심판날에 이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나타나실 때, 다시 재림의 주로 나타나실 때, 이제는 마지막 때에 예수 믿는 자들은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성도들은 주님을 이렇게 심판하고, 아, 환영하지만 믿기를 거부하고 핍박하고 우리 예수님을 핍박하고 죽이고 예수님을 제자들을 핍박하고 죽인 그 자들은 그날에 그 주님을, 똑같은 주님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겠습니까? 두려움, 심판받을 마음의 눈으로, 심판받을 그런 마음으로 받아볼, 바라볼 수밖에 없을 것이다 하는 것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 말씀을 이십삼 장의 이 말씀 일곱 가지 화를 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선포하실 때 이들은요 이미 예수님을 죽이려고 마음에 결심한 것을 우리는 마태복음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후에 이십사 장, 이십오 장, 이십육 절에 갈 때 이들의 본색이 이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았던 사람이죠. 율법의 전문가라고 지도자라고 생세하고 하였던 자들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민낯을 모두 드러내셨어요. 너희가 겉으로는 이렇게 율법을 지키는 것 같지만 사실은 너의 마음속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온갖 악행을 행하고 있다 라고 하면서 일곱 가지 화를 그들에게 선포하십니다. 그러나 본래부터 예수님께서 이들을 포용하지 않으시려고 한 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과 같이 이 지도자들조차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조차도 회개시키려고 부단히 노력하셨어요. 그러나 전혀 그들은 주님을 영접하지 않았던 것이고 또 이스라엘 대다수의 백성들 또한 그 평범한 백성들 또한 유대인들 또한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지 않았던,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처럼 그들의 불신앙의 결과, 영접하지 않은 결과는 결국에는 그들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그들이 흘린 의로운 피들은 다 그들의 세대가 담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요, 천국 복음을 듣고 영접하는 자에게는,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지만 영접하지 않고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국 복음을 받는 것은 천국 복음을 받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그저 받으면 좀 더 좋고 안 받아도 괜찮은 삶이 아니에요. 천국 복음을 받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누리지만 팔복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그 팔복을 받는 삶을 누리지만 그렇지 아니하고 천국 복음을 듣고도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의 복음을, 천국 복음을 전해야 될 이유가 분명한 것이죠. 복음을 듣는 자는 복을 받을 것이지만 안 듣는 자가 그냥 그것으로 괜찮은 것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주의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